아, 주로 이민자들이 요즘 많이 들어와서요.
예.
어, 많이 차는, 많이 사는 그 차종들이 어떤 종류가 많이 있어요?
그래서 뉴질랜드는 지금 현재 거의 새 차는 뭐 현대차도 다 들어와 있어요. 일본차도 다 들어와 있고 벤츠, 비엠더블유 다 들어와 있는데 지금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중고차예요.
예.
중고차에 한 중고차 구십 퍼센트 정도가 중고차가 판매고 거기에도 일제차 판매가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차지해요.
어,
나머지는 이제 유럽차하고 한국차들이 차지할 거예요.
어, 여기 그 차 가격들이 주로 중고차는 얼마 정도 가죠?
아, 차 가격은 지금 보통 요즘 이민자들 들어오시는, 이민 들어오시는 분들이 구십사 년부터 주로 이제 구십육 년식이거든요.
예, 예.
그때 가격대가 보통 만 이천부터 만 한 육천 사이 정도 될 거예요.
예. 만 이천에서 만 육천 불이요?
예, 차마다 약간이 다 틀려요. 그리고 거기 이제 넘어가는 것들은 또 차종마다 가격대가 다 틀려요.
어,
보통 한 만 이천에서 만 육천 사이 정도 생각하시면은 괜찮으실 거예요.
어.
이해하시고.
근데 여기는 그 공해가 없어서 그런지 차가 보통 오 년, 십 년 됐어도 새 차 같잖아요.
차는, 그쵸. 차는, 차는 여기 차는 아마 한국에서 구십팔, 구 년식도 구십사, 오 년식 차보다 깨끗하지 않을 거야.
그러니까요.
예, 차도 한번 여기 보시면 저쪽 매장도 있지만 차 상태 보시면 아마 뭐 거의 한국에서 이 년, 삼 년 정도 탄 정도 컨디션일 거예요, 아마.
어.
괜찮을 거예요.
근데 보통 저 차가 좀 좋은 차를 사려고 하는 분들이 있거든요.
예.
뭐 비엠더블유나 벤츠 같은 경우 그런 중고차 가격이 보통 얼마 정도 갈까요, 그거는?
중고차 벤츠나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는 한국보다 일단 싸요.
예,
그리고 여기는 뭐 소비세는 이런 세금은 일절 붙는 게 없고 다만 이제 씨씨에 따라서 약간씩 차이 나는데 그 차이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, 유럽차 같은 경우는 관리 유지비만 일제차보다 조금 더 들어간다 뿐이에요.
예,
나머지 세금 이런 건 전혀 없으니까 나머지 이제 차 가격이 조금 비싸고 그 다음에 관리하시는데 아무래도 뭐 부품값이 이런 게 조금 비싸니까 그거만 메인터넌스비가 조금 더 들어간다고 보시면 맞을 거예요.
예. 어, 가격은 주로 얼마 정도 선이 될까요?
가격은 지금 구십이 년 비엠더블유 삼백이십팔 정도가 한 만 칠천에서 만 팔천대 지금 시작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벤츠 같은 경우는 그보다 조금 비싸요.
어,
구십일, 이 년식 백구십일 이 정도가 한 만 칠, 팔천대예요. 임포트 된 차가.
예.
오실 때 얼마 가지고 오셨어요?
저 같은 경우는 그때 삼만 사천인가 제가 알고 있어요. 그때 환율 해가지고 다 한 게 삼만, 삼만 사천 불이면은 이천만 원이 조금 안 됐어요.
삼만 사천 불이요? 어,
그게 이제 저하고 처갓집하고 이렇게 뭐 부주금 들어온 거 해가지고 모은 게 그 돈이었으니까.
어.
그리고 들어와가지고 차 한 대 딱 산 게 칠천 불인가 딱 팔천 불 주고 팔십칠 년도 혼다 아코드 하나 그때 사고, 그 다음에 가재도구 뭐 사고 하니까 통장에 한 이만 불 채 안 남았었어요. 그게 벌써 몇 년 전이에요? 육 년, 칠 년 전인데. 근데 지금 아마 들어오시는 분들 그렇게 들어오시는 분 없어요. 유학생 별도, 유학생도 그 정도 돈 가지고 온 사람 드물더라고요.
근데 여기는 사실 없는 사람들한테 기회가 상당히 많죠.
근데, 근데 여기도 어쨌든 간에 일을 해야 돼요. 제가 생각에는 물론 정부에서 해주는 게 있는데, 제가 여기서 애를, 제 딸내미가 지금 만 다섯 살, 이제 여섯 살이 돼요.
예,
십이월 달이면. 십이월, 제가 오월, 아, 유월 사일 날 여기 도착해가지고 십이월 이십일일 날 딸을 낳았어요.
예, 어,
임신해서 왔는데, 딸내미한테 보조금 나오고, 저 또 학교 다녔으니까 수당 나오고 해도 그 돈 가지고 사실은 모자라요.
예,
그게 애를 정상적으로 교육시키는, 저 같은 경우는 두 부부가 일을 했기 때문에 또 애를 맡겼다고요.
예,
애 맡기는 게 그게 장난이 아니에요. 한 사람 월급에 거의 한 사람 월급이 들어갔어요. 저는 개인한테, 왜냐면은 처음에 해달라니까 아시는 한국 분한테 맡겼거든요.
그렇죠.
그러니까 뭐 거의 한 사람 버는 돈은 글로 다 들어갔었고, 그게 이제 벌써 오 년 되니까 이제 학교 들어가니까 좀 나아졌어요.
음,
학교 들어가니까 돈 안 들어가지. 일단은 등록금이 아마 일 년에 저희 알기로 한 이백 불 되나? 그 정도로 할까. 나머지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대신 저건 없어요. 저희는 둘이 일을 하기 때문에 수당 같은 걸 일절 받을 수 없는 상황이고, 근데 생활의 질은 엄청나게 낮았죠, 옛날보다. <laughs> 옛날 이백 불짜리, 이백오십 불짜리 렌트 살았으니까. 그리고 또 저희 아시는 분들이 대부분 그래요. 그분들이 뭐 어떤 분은 저도 돈 뭐 오백 불 빌려가지고 렌트비 낼 수도 있었고, 그런 주위 친구분들이 그런 분들이 많았어요.
다 빈손으로 오셨네요, 그러면은.
그 제가 알기 때는 에이아이에스 학교 다니면서 봤던 이민 동기로 하시는 분 한 여섯 가지 되는데, 그 중에 두 집만은 그나마 좀 돈을 가지신 분이고, 나머지 네 집은 거의 제 수준이었을 거예요. 아마. 근데 뭐 지금이야 뭐 다들 잘 사시잖아요. 자기 직장들 확실하게 가지고 있고.
지금 돈 없이 이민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. 젊으신 분들이. 그런 분들한테 용기를 좀 주세요.
근데 용기랄 거, 용기라기보다요, 와서 하시, 뭐든지 하시면, 부딪혀 하시면은 괜찮아요. 사는데 전혀 지장 없어요. 막말로 여기 있는 김 이사님도 얼마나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, 옛날에. 그거는 실제로 한번 술 한잔 마시면 얘기 듣다 보시면은 남들은 못 느낄 거예요. 그거를. 그러니까 뭐 저희가 더 친하게 지내는 게 그거예요. 어느 집 돌에 갔을 때 권진선 씨랑 좀 가이다신 그 형도 잘 살아요, 지금. 근데 그 딸내미 돌잔치 하는데 그 집 가가지고 일일이 뭐 음식 들고 와서 그래서 돌잔치를 했었으니까. 저 같은 경우도 돌잔치를 저희 집에서 그냥 돼지고기 바베큐 하면서 그냥 그렇게 돌잔치 비슷하게 했어요. 백일도 그렇고.
음,
뭐 남들처럼 딸내미한테 상을 차려주고 이런 게 아니었으니까.
지금 한 일억 오천 가지고 만약에 젊으신 분이 이민 오신다 그러면은 한 삼십만 불 정도 되거든요.
아이디, 네 번호가 안
그 정도면은 저 같으면은 아마 엄청나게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요.
니, 모, 어, 네 번호가. 그거
<laughs> 삼십만 불 정도면은 그렇잖아요. 십만 불 정도 일단 집 사는데 일단 투자한다 치고 한 십만 불에서 십오만 불 내 비즈니스 한다 치고 나머지 돈은 충분히 여유가 있잖아요. 그 정도 생활이면은 뉴질랜드에서 아마 일 년에 한 두세 번 해외여행 다니면서 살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렇죠.
<laughs> 특히
그리고 그 정도 되면은 사실 영주권 받음으로써 해결되는 게 있잖아요. 뭐 애들 교육적인 거라든가, 그다음에 뭐 노후 대책이라든가, 그죠?
그렇죠. 기본적인 그렇죠. 거의 다 혜택 다, 다 되죠. 다 이것저것 하고 나머지 돈 가지고. 근데 여기도 어쨌든 비즈니스는 오시면 빨리빨리 하시는 게 제일 나아요.
하셔야죠, 당연히.
근데 영어 걱정도 많이 하시는데 영어는 간단한 의사소통 정도만 잠깐 하시면은 나머지 장사하는 거는 여기도 lunch bar 같은 경우도 보니까 이제 전 오너가 키위잖아요.
예,
근데 한국 사람이 바뀌면은 최소한 한 달에서 두 달은 가르쳐줘요.
예.
그리고 그 비즈니스라는 게 파이 뭐 이거 얼마 저거 얼마 그리고 나머지 만들고 재료 해주는 거는 미리 거래소는 다 해주기 때문에 크게 어려운 건 없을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